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선집중 파워인터뷰의 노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희정입니다.
네, 오늘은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 변광섭 콘텐츠 진흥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언론계 선배시고 그 중앙지 기자로 활동하시다가 성공적인 이제 문화기획자로 변신을 하셨는데, 올해 이제 또 2017 젓가락 페스티벌을 또 아주 만드시는데 혁혁한 기여를 하셨는데, 올해 세 번째로 11월 10일부터 19일까지 열흘 동안 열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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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올해 젓가락 페스티벌 어떤 행사인지 또 간략히 소개를 해주시죠.
예, 사실 뭐 어제 그 과거를 <laughs> 말씀하셨으니까, 근데 저는 좀 그 언론에서 나와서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에서 벌써 한 16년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뭐 공예비엔날레, 직지, 축제, 읍성, 큰잔치, 그다음에 뭐 크고 작은 콘텐츠 개발 등의 일들을 했는데요.
네. 네.
그래도 가장 보람 있는 그 성과 중에 하나가 이 젓가락 페스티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누구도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건데, 지금 전 세계가 아주 뜨겁게 관심을 갖고 있는데, 올해는 11월 10일부터 열흘간 우리 그 담배공장, 얼마 전까지 공예비엔날레 열렸던 바로 그곳이죠.
네. 네.
담배공장에서 전시와 학술과 젓가락의 날 행사, 젓가락의 날은 11월 11일이죠. 젓가락의 날 행사가 함께 이루어지는
음.
원래 빼빼로데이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빼빼로데이 같은 게 되게 사실은 좀 상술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상업성이 있고요. 젓가락도 사실은 짝이지 않습니까?
네.
11월 두 개가 모이면, 부부가 모이면 11월 11일이 되는 거고, 연인이 모여도 11월 11일이 되는 거고.
아, 네.
그래서 이게 그 지나치게 이벤트적으로 상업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문화적으로 콘텐츠 중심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판단해서 저희가 한중일 3국이 함께하는 젓가락 페스티벌을 개최하는 겁니다.
네. 음. 이제는 젓가락 페스티벌에 그 한중일까지 참여를 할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 처음에 이 젓가락을 어떻게 콘텐츠를 개발을 하시게 됐어요?
예. 이제 2015년도에 저희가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이 됐지 않습니까? 동아시아 문화도시라는 거는 한중일 3국이 동아시아고요. 늘 그 역사적으로 볼 때 1000년, 2000년 보면 늘 대립과 갈등, 전쟁도 있었고 지금도 사실은 뭐 깔끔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쵸?
그거를 문화적으로 하나 되게 하는 새로운 세상을 열자. 한중일 3국이 같은 문화권이니까 손잡고, 그래서 한중일 문화장관들이 매년 그 나라를 대표하는 문화도시를 선정하고 다양한 교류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때 2015년도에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청주시가 선정됐을 때 이어령 장관님을 저희가 명예위원장으로 모셨고요. 이분이 일회성 이벤트성 하지 말고 앞으로 1000년 갈 수 있는 세계적인 문화올림픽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젓가락이다. 왜? 지난 1000년 동안 변함없이 한중일 삼국이 함께 사용했던 유일한 도구가 젓가락이고, 젓가락은 짝의 문화고 정의 문화고 나눔의 문화고 배려의 문화고, 또 젓가락 속에는 사실은 수많은 문화 DNA가 있지 않습니까?
음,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손으로 하는 기술이 한중일, 그중에 한국이 최고지 않습니까? 세계에. 그거는 젓가락질을 잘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음,
이거를 문화로, 예술로, 그다음에 동아시아 화합으로, 또 지구촌 평화로 어떻게 발전시킬 건가를 이어령 장관님께서 사실은 어드바이저를 해준 것이죠. 그래서 시작한 겁니다.
처음에 우리 그 변광섭 팀장님하고 이제 저하고 사석에서 좀 자주 보는 편이죠. 뭐 또 언론계 이제 선후배들끼리 이제 모이는 자리에 있다 보니까. 근데 그때 젓가락 얘기를 처음 하셨어요. 근데 저는 속으로 무슨 생각했냐면 워낙 뭐 기발한 아이디어가 많으시니까 그 좀 이게 잘 될까 생각했는데 제가 볼 때는 청주시에서 지금까지 이승훈 시장 임기 중에 한 행사 중에 가장 성공작이에요.
오,
제가 볼 때는.
아, 그렇습니까?
어,
제가 볼 땐 그래. 그래서 저번에 시장님 나왔을 때도 제가 그 얘기를 했는데 그 젓가락으로 그 이어령 장관님이 어떤 아이디어를 제시한 겁니까?
예. 사실은 그냥 청주에서 젓가락을 그냥 하자라고 제안한 게 아니고요. 왜 청주냐를 먼저 분석을 했죠. 근데 이어령 장관은 원래 기호학자예요.
네.
기호학자이면서 뭐 문학, 역사, 철학, 심지어는 의학 이런 부분까지 두루 섭렵하고 동아시아에 대한 문화를 꿰뚫고 있는 분인데, 청주를 한번 분석해보니 청주는 지구상의 유일한 사실은 생명도시라는 거죠. 그래서 생명문화도시 청주 선포식도 한 거 아닙니까? 왜 생명문화도시냐? 직지도 사실은 생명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른 교육. 그다음에 청주의 세계에서, 우리 세계에서 최초로 태교 책을 만든 사람이 사주당 이씨예요. 태교신기라고. 사주당 이씨가 청주 사람이고요.
사주당 이씨요?
예. 그리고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벽시가 소로리 벽시 아닙니까? 그 소로리 벽시도 결국 생명문화로 시작이고요. 최근에 와가지고는 예컨대 절멸 위기에 있는 그 두꺼비 서식지를 시민운동으로 살려냈지 않습니까?
원흥의 방조. 예.
음,
예, 그런 것도 있고, 청주가 오랫동안 사실은 교육의 도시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주의 그 향약도 있었고, 청주 향교도 있었고, 세종대왕은 초정에서 123일간 조선의 르네상스를 펼쳤고, 생명문화, 교육문화의 가치를 꽃피웠던 곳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구상의 유일한 생명문화 도시가 청주다. 청주가 하면 세계가 할 것이고, 청주가 하지 못하면 세계 그 어느 도시도 할 수 없다라는 메시지를 남기시면서, 그러니까 청주가 젓가락으로 세상을 짚고 젓가락으로 세상을 담아라, 미래의 꿈을 담아라, 이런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아, 네.
저도 만약에 제가 제안했으면 아마 청주시장님이 과연 그거를 받아들였을까?
안 받으렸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어령 장관님이랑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거장이 제안을 했고, 그게 설득력이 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했는데, 첫 해에 알자지라, 아랍계 방송이죠.
아,
알자지라에서도 생중계를 했고요. NHK 월드에서 전 세계 150개국에 생중계를 할 정도로 관심이 높았습니다. 그 이후에 오늘도 저 사실은 그 기업에서 협찬하겠다고 젓가락 페스티벌에 협찬하겠다. 이 젓가락이 사실은 정을 가지고 있거든요. 짝 나눔 정. 그래서 그런지 그 다양한 어린이의 그 지능 젓가락에부터 어른들의 유기수저까지 많은 이 경품이나 기념품, 이 상품들이 들어올 정도로 관심이 높고 또 이게 해외에서도 전시해달라고 계속 요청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태국 갔다 오셨죠?
예, 태국 가서 특별전 했는데 내년에는 또 시드니에서 전시해달라고 요청이 오는 등 관심이 생각보다 저 처음에 의뢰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관심이 뜨겁습니다.
우리가 너무 흔하게 쓰니까 당연하게 쓰니까 이 젓가락의 중요성을 몰랐었나 봐요.
예.
그러니까 이 중요성을 이제 알게 됐는데 사실 젓가락 페스티벌 처음 한다고 했을 때 다들 좀 부정적이지 않았어요? 가뜩이나 지금 전국에 축제가 몇 개인데 왜 하필 또 축제 하나 더 만들어서 거기에다 또 젓가락이냐라는 반응도 있었거든요.
예. 그렇죠. 사실은 그런데 저희는 축제라는 개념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아시아 문화도시로 선정이 됐는데 동아시아 문화도시가 1년 반짝하고 끝나면 우리는 그 당시에 그 중국을 대표해서는 칭다오시가 선정이 됐고 일본을 대표해서는 니가타시가 선정이 됐는데요. 그리고 매년 계속 선정되고 있습니다. 2014, 15, 16, 17 내년도도 선정이 돼갖고 계속 발전시키고 있는데 앞으로 10년 지나고 100년 지나면 동아시아가 바로 문화도시로 하나가 되는 세상이 올 겁니다. 그중에서 그러면 어느 도시든 이니셔티브, 그러니까 선정을 할 수 있는 콘텐츠가 필요한 건데 저희는 축제 개념으로 본 게 아니라 동아시아가 하나 되는 어떤 평화의 메시지, 평화와 발전과 상생의 콘텐츠로 젓가락 문화, 젓가락 페스티벌을 하게 된 거고 이것이 점점 확산되면은 동아시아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태국에서도 요청 오고 호주에서도 요청 오고 유럽에서도 요청 올 정도로 사실은 우리가 어렸을 때 포크와 나이프에 대한 동경이 있었지 않습니까? 비문화권이니까. 지금도 걔들은 유럽은 포크와 나이프 문화권이 젓가락, 숟가락 하는 한국에 아주 관심을 갖고 컬렉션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젓가락 갖고 김치도 먹어보고 삼겹살도 먹어보고 이런 문화적 새로움, 문화적 충격 때문에 사실은 콘텐츠로 보면 아주 훌륭하고요.
네.
단순한 도구로 보는 게 아니라 저희는 문화로 보고 있는 거죠.
특산품 축제가 아닌 거네요.
그렇죠. 예.
어허.
그러니까 문화 콘텐츠로 어떻게 발전시킬 건가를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다 보니까는 벌써 이제 그 올해 3년째가 되고 정부에서도 문체부죠. 문체부에서도 이 동아시아 문화도시의 사업 중에서 전국에 이제 그 광주, 제주, 대구, 청주 이렇게 그 현재 4개 도시가 있고 내년도에 우리나라에 부산이 선정이 됐거든요. 자, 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리는 청주 빼고는 다 광역시예요. 그죠? 청주만 기초인데 대단한 거죠. 그런데 문체부에서도 청주가 가장 모범적으로 가장 잘하고 있는 사례로다가 늘 자랑을 하고 해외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예산으로.
원래 젓가락 페스티벌이 그 동아시아 이제 3개국 그 축제였어요, 그죠?
예.
그 지금 말씀하신 대로 칭다오가 있고 중국에, 일본에 니가타시가 있는데 다른 지역은 그 행사를 통해서 좀 어떻게 좀 많이 활성화됐나요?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그러면 청주, 칭다오, 니가타 이 3개 도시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매년 한 개 도시씩, 그러면 나라별로 한 개 도시니까 한중일 3개, 3개 도시씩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지금 12개 도시가 있거든요. 한중일 3국 12개 도시가 다 참여를 합니다. 내년도에는 15개 도시가 참여할 거고, 후년에는 18개 도시가 참여할 거고, 그러면서 그 나라별로다가 젓가락 식문화 관련된 협회나 단체가 있어요. 일본에는 국제 젓가락 협회가 있고, 중국에는 상하이 젓가락 촉진회가 있고, 이번에는 또 대만에서도 참여합니다.
있군요.
그래서 젓가락 문화와 관련된 기관단체도 함께 참여하기 때문에 사실은 한중일 3국이 함께하는 그 행사로는 월드컵이나 올림픽 또 아시안게임 이런 거 빼고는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번에도 한중일 3국에서 일본하고 중국에서 오는 초청자들이 약 100명 정도가 옵니다.
제가 이제 그 행사를 보면서 참 그 젓가락 갖고 참 콘텐츠 많이 만들어내는 걸 제가 봤어요. 근데 보니까 이제 얼마 전 이 자리에 시장님 나왔을 때도 그 젓가락에 대해서 아주 극찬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생각보다 재미있는 요소 그리고 콘텐츠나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우리가 젓가락을 보면, 예?
젓가락으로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젓가락질 잘하는 신동대회
음.
예, 그런 것도 경연대도 할 수 있고, 젓가락 갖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이 또 외국에도 막 소개된다면서요, 그런 것도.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그걸 확인됐기 때문에요. 교육용으로 한국의 그 지능 젓가락이 있습니다.
네.
교육용으로 영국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유럽으로 수출도 하고요. 아프리카도 가고 전 세계로 교육용 젓가락이 보급되고 있습니다.
음. 이 광역시 중에 청주시만 선정이 될 정도로 광역시가 아닌 곳 중에 청주시가 선정이 되고 뭐 아랍 방송까지 이렇게 중계가 되는데 그러면 앞으로 이 젓가락 페스티벌의 가능성을 어디까지 보세요?
예. 저희는 동아시아가 아니고 세계죠. 그리고 젓가락이 단순한 도구가 아니고 문화로, 콘텐츠로, 관광 자원으로 가는 것이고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젓가락 문화를 가지고 한중일 3국이 아마 저희들이 부지런히 준비하면 한 3년 내에 가능할 수 있던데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우리 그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이 있는 그 문화산업단지 안에 우리나라 최초의 젓가락 연구소를 만들었죠. 젓가락 연구소에는 다양한 젓가락과 관련된 문화를 만날 수 있고 자료가 있고요. 거기서 끝없이 저희들이 탐구하고 젓가락 페스티벌도 거기서 이번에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그리고 매체적 관심도도 높고요. 또 시민사회들이 쉽고 재미있게 접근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문화로 갈 수도 있고 예술로 갈 수도 있고 젓가락 장단이 있지 않습니까?
음악으로도 갈 수 있네요, 그러면.
예, 그 공연 콘텐츠로 갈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난타 같은 것도 사실은 시작은 젓가락 장단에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저희들 어버이들 또 저희 어렸을 때 보면은 이렇게 젓가락 선술집이라 그래갖고 장단하면서 막걸리를 마시고 이런 문화가 있었는데 이런 게 하나의 어떤 그 예술이 되고 관광 자원이 되면은 그리고 젓가락을 만드는 공방도 청주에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거든. 젓가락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이 생겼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더 확장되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게 저희들의 궁극적인 목적인 거죠.
시선집중 파워인터뷰, 오늘은 청주시문화산업진흥재단 변광섭 콘텐츠진흥팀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2017년도 이제 딱 2달 남았어요. 젓가락 페스티벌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올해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돼 있나요?
예. 그렇죠. 11월 10일부터 이제 19일까지 열흘간 열리는 기간 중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국제학술회의인데 생명문화를 테마로 한 동아시아 생명문화 국제학술회의가 있고요.
네.
그래서 한중일 3국의 관련 분야 전문가들이 생명문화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 기조발제를 하고, 특히 이제 기조발제는 이용주 박사가 소로리벽시 이의 사실은 리더인 이용주 박사께서 이제 직접 그 기조발제를 할 거고, 중국, 일본에서 발표를 하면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눌 거고요. 젓가락의 날 행사가 11월 11일 이제 11시에 합니다.
네.
정확하게 11월 11일 11시에 우리 연초제창에서 하는데요.
아, 네.
이때는 한중일 3국의 합동 공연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린아이들이나 이런 그 전문 공연팀들의 그 공연도 있으면서 젓가락질 경연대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사실은 그 시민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야 되는데 유아부가 있고요.
네.
그래서 젓가락 신동, 그다음에 초등부가 있고 일반부가 있고 가족부가 있는데, 특히 가족부는 요번에 처음 만들었는데요. 3대, 예컨대 할아버지, 뭐 부모, 그다음에 자식 이렇게 해갖고 3대가 5명이 한 팀이 돼서 젓가락으로 음식을 해서 옮기고, 이렇게 누가 가장 많이 옮겨서 쌓는가, 이걸 음식 고이기라고 그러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상도 주고 상금도 주고요. 1등에는 금젓가락, 2등은 은젓가락, 3등은 동젓가락.
인기 많겠는걸요.
예, 이렇게 하니까 특히 이제 가족 단위 단체전을 올해 처음 만들었기 때문에 함께 꼭 좀 신청을 해주시면은 아주 재밌을 것 같고, 또 가족 간의 정말 사랑과 어떤 화합, 또 가족애 이런 것들이 많이 좀 좋아지지 않겠는가 싶고요.
예. 네. 화합. 네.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10일간 전시가 이루어지는데, 전시는 삶의 향기. 그러니까 젓가락은 사실은 단순한 도구지만 젓가락을 있기 위해서는 tableware가 있어야 됩니다. 음식도 있어야 되고, 그릇도 있어야 되고, 뭐 식탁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서양, 중국, 한국, 일본의 다양한 종류의 어떤 tableware도 보여주면서 예술 작품인데 아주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65일 스폰 숟가락이라 그래서 노르웨이 작가인데요. 하루에 하나씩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그 365개의 숟가락을 제작을 한 작가가 있습니다. 뭐 그런 것도 만날 수가 있고요. 전 세계의 백인의 수저전, 특별전 해갖고 백인의 숟가락, 젓가락을 가지고 특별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작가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유럽 작가도 있고 일본, 중국 작가들도 있고, 그래서 백인의 수저가 얼마나 아름답고 예쁘고 재밌는가도 만날 수 있고요. 젓가락을 만나는 장인들 있지 않습니까? 오칠장, 그다음에 뭐 유기장, 뭐 이런 그 여러 명의 지역의 장인들이 직접 작가의 방을 만들어서 시연도 하고 워크숍도 하고 체험도 하고 젓가락 장단, 또 젓가락과 음식, 예컨대 삼겹살과 뭐 국수와 우리 이 청주 쌀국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함께 어떤 음식 문화 체험도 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열흘 동안 만들고 있기 때문에요.
네.
아주 유익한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우리 변 팀장님에 대해서 예전에 글을 쓴 적이 있어요. 아시죠? 제가 기자 동네 이야기 연재할 때 우리 변광섭 팀장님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아는 언론계의 선후배들에 대해서 이제 쭉 글을 쓸 때 제가 우리 변 팀장님에서 한 해를 할애해서 정말 그때 제가 기억했던 게 그 자기 키 높이만큼, 자기 키만큼 책을 쓰겠다.
예. <laughs> 예.
뭐 거의 그 목표를 이루신 것 같은데 제가 그런 무슨 생각을 했냐면 너무 일 욕심이 많으셔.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요번에 또 아주 대단한 행사를 또 유치해 오셨어요. 2017 세계문화대회 이거를 또 해왔는데 이게 어떤 행사입니까?
예, 예. 사실은 이 2017 세계문화대회는 당초에는 이제 서울에서 <laughs> 개최하기로 했던 거를 서울 사람만 사람이냐, 왜 지방을 그런 식으로 홀대하느냐 해갖고 청주에 아주 담배공장이라는 아주 거칠고 야성적이지만 근대문화유산의 어떤 버금가는 훌륭한 공간이 있고, 담배공장이 사람을 해쳤지 않습니까?
<laughs> 네.
담배를 피우면서 건강을 이롭게 했지 않습니까? 해롭게 했지 않습니까? 사람을 해롭게 했던 그 담배 공장이 앞으로는 사람을 이롭게 하는 문화공장으로 바꾸는 그 중심에 저희가 부단하게 공예비엔날레나 젓가락 페스티벌이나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 이런 것들 하니 세계문화대회는 여기서 해야 된다 갖고 유치한 건데요. 전 세계 55개국에서 예컨대 공연, 그다음에 문학, 미술, 디자인 또는 과학, 그리고 평화운동가, 공익활동가 이런 그 사람들이 약 500명이 참여합니다. 여기 500명이 함께 각각 다른 곳에서 활동하지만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의 어떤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이죠. 서로 다르지만 하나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 때문에 뭐 또 토크 콘서트도 있을 거고요. 월드 뮤직 콘서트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페차쿠차 나이트 같은 속닥속닥 하면서 서로의 가치를 교감할 수 있는 일종의 분임토의 같은 것도 있을 거고, culture 디자이너들, 전 세계에서 온 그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현장에서 보고 그다음에 퍼포먼스로 보여주고 즐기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culture designer fair and school. 그 담배공장 비엔날레 했던 바로 그 공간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거죠. 작품만 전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예컨대 공연 파트는 어떻게 해요? 퍼포먼스로 선을 보일 거고요. 그죠? 춤을 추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그다음에 미디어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미디어로 다 선을 보일 거고요. 공익활동가는 어떤 메시지로 예, 선을 볼 거고, 공예 디자인이나 이런 작가는 자기의 작품으로, 환경운동가는 환경운동 그 결과물 가지고 선보일 거고요. 그러면서 지구촌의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어떤 꿈을 꾸고 있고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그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가를 현장에서 보면서 우리들도 함께 같이 공감하고 더 큰 내일, 더 큰 미래를 이렇게 그 디자인하면서 이렇게 좀 가자. 이런 형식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것이죠.
날짜가 젓가락 페스티벌하고 같은 기간인데 3일 동안 열린다면서요.
그렇죠. 이제 시작은 11월 그 10일부터 12일까지.
이거 며칠부터 며칠까지입니까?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이제 똑같이 시작을 하는 것이죠.
11월 10일부터 12일까지.
예, 3일간의 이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이거에 대한 메시지를 머리에서 가슴으로 가는 3일간의 여정이라고
그
<laughs> 네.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로봇계의 다빈치라고 부르는 데니스 홍, 예, 부터 르완다의 어떤 이 전쟁, 예, 내전의 아픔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아프리카 최고의 뮤지션, 그리고 미래학자, 그다음에 뭐 평화운동가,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와서 또 각국에서 또 각자가 펼치고 있는 어떤 미래에 대한 꿈에 대한 어떤 결과물들을 이야기하고 보여주고 함께 교감하는, 소통하는 그런 장을 만들게 되는, 어쩌면 55개국에서 실제로 오는 사람들만 약 500명이거든요.
데니스 홍. 예.
55개에서 그렇게 많이 온다는 얘기는 아마 청주를 또 알리는 데도 의미가 있을 거고요. 그들이 담배공장을 보면서, 청주를 보면서 새로운 꿈이나 또 새로운 어떤 청주에 대한 가치를 인식하고 또 확장할 수 있지 않습니까? 청주가 청주 안에 머무르지 않고 청주가 글로벌 세계로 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의 젓가락 페스티벌도 있고 또 2017 세계문화대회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계 문화 대회 너무나도 광범위해요.
예.
일반 시민들은 어떻게 참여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컨대 청원 생명축제라든지 공예비엔날 같은 경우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 생명축제 같은 경우는 뭐 특산품 같은 걸 많이 보고 사고 이럴 거고요.
네.
공예비엔날 같은 경우는 입장료 내고 전시된 거를 그냥 보고 이렇게 할 텐데, 이 세계문화대회는 그런 사고 파는 곳이 부분적으로는 있겠지만 그런 일반적인 페어나 페스티벌이나 박람회 개념이 아니라 문화를 나누는 곳이니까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가 프로그램이 이제 홈페이지나 언론을 통해서 공지를 할 건데요. 매일매일 서로 다른 프로그램이 있고 이제 3일간 지속적으로 담배공장에서 culture 디자이너들의 어떤 그 콘텐츠가 전시가 되고 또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직접 볼 수도 있고 또 여기서 펼치는 공연도 구경을 관람을 할 수도 있고 이들이 함께 하는 이야기도 다 들을 수도 있고요. 또 필요하면 우리 지역, 아, 나도 culture 디자이너야.
나 참여하고 싶어 하면 저희들은 신청하면 됩니다. 예컨대 사회적 기업 같은 거, 이런 공익활동가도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또는 어떤 조그만 책방을 하고 있는데 그 책방에 대한 어떤 그 콘텐츠가 참으로 참신하고 기획력이 좋다고 소문이 났고 이거 정말 세계에 알리고 싶어. 그럼 저희들한테 신청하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줄 거고요. 또 문화기획자로서 또는 소규모 공동체로서 예컨대 뭐 어능이 마을 같은 경우도 저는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콘텐츠로 보거든요. 전 세계 사람들한테 어능이 마을의 두꺼비를 살리기 위한 그런 성과를 보여주는 그 공간도 만들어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 또는 어떤 잊혀져가고 사라져가는 우리 문화 원형을 살리는 데 힘썼던 사람들, 사회적 기업 또는 디자이너, 공연 콘텐츠 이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으니까는요. 그러니까 직접 참여하는 사람들은 저희들 신청해서 자체 그 간단한 그 심사를 통해서 선정되면 그 저희가 그 무료로 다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럼 55개국의 팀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요. 일반 시민들은 와서 그거를 보고 공연도 보고 함께 즐기고 또 젓가락 페스티벌 같이 있으니까는요. 전시와 페어와 어떤 공연 이벤트와 체험 프로그램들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시민들한테는 종합 선물 세트, 문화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마지막 가을을 가는데 올해 2017년 마지막 가을을 종합 문화와 함께하는 종합 선물 세트를 받아간다는 느낌으로 한번 담배공장으로 이렇게 발길을 돌리시는 것도 옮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우리 팀장님을 처음 뵌 게 20대 완전히 그 어린 시절에 우리 팀장님은 이제 저한테 선배였죠. 그래서 도청 출입기자로 처음 만났는데 항상 이렇게 문화에 대해서 보면 그 열정이 참 대단하세요.
지금도 예, 열정이 있으세요.
지금도 뭐 열변을 토하셨는데 그 11월 이제 10일부터 12일까지 2017 세계 문화대회가 열리고요.
예.
또 같은 기간에 개막해서 19일까지는 이제 젓가락 페스티벌도 열리네요.
예, 그렇습니다.
장소는 똑같이 청주의 옛 담배 연초제차 여기 열리는데, 예, 여기는 좀
예, 청주 연초제조창에서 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 뒤에가 그 첨단 문화산업단지가 있죠. 그것도 담배공장이 이제 문화산업단지로 바뀌어서 지금 16년, 17년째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입주기업만 해도 뭐 한 그 70개에 한 700명 정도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거기도 함께 보고 담배공장이 낡고 거칠지만 야성적인 공간이지만 담배공장이 문화공장으로 가는 그런 어떤 역사적 그 현장을 직접 우리 시민들이 보고 느끼고 함께 할 필요는 있죠.
그래서 간략하게 시청자 여러분께 그 많이 관심을 갖고 참여할 수 있도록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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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11월 10일부터 이제 10일간 펼쳐지는 젓가락 페스티벌, 그리고 2017 세계문화대의 큰 그 국제행사가 이제 두 개가 좀 옛 청주 연초제조창에서 개최가 되는데요.
청주 시민 입장에서는 자긍심을 가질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 자긍심은 집에서 갖는 게 아니죠. 직접 와서 보고 즐기고 함께 하면서 문화적 자긍심 또 문화적 퀄리티를 높이고 또 청주가 더 미래도시로 세계도시로 도약하는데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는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선집중 파워인터뷰. 오늘은 청주의 문화에 대해서 뜨거운 자긍심과 열정을 갖고 있는 청주시문화산업진흥재단 변광섭 컨텐츠 진흥팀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